세월이 흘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니가 사는 그 집 지냥입니다. 와, 오랜만이다. <laughs> 아, 여러분, 아, 우선 음, 죄송합니다. 감독님도 <laughs> 죄송하세요. 빨리 죄송합니다. 예. 아, 저희가 어떤 그 긴 긴 겨울잠을 자고 이렇게 어, 다시 왔는데, 아, 우선 저희는 그동안 아주 잘 지내고 있었고요. 그동안 뭐 저희도 매물을 많이 보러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매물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 공부를 많이 했던 아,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오늘 저희가 이제 제가 진짜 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집을 아, 야심차게 어, 복귀작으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여기는요, 바로 양산시 동면에 있는 어, 법기리에 있는 마을입니다. 그 부산이나 울산 쪽 이쪽 있는 분들은 좀 잘 아세요. 왜냐면 저쪽에 보시면 그 유명한 법기 수원지가 있는 그 가는 길목에 있는 마을이거든요. 굉장히 한적하고 고요하면서도 아, 또 그 부산 근교에 있는 인프라도 좀 누릴 수 있는 아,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을 저희가 좀 가져왔고, 우선 여기에 있는 이 법기천을 한번 보세요. 이 물이 잔잔하게 흐르는데 이게 바로 음, 일급수라고 합니다. 이 바로 아, 먹어도 될 정도의 이 경남 지역의 식수를 공급하는 요 법기수원지에 흘러오는 물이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지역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그 제가 보여드릴 집은 요 안쪽 그 골목 안쪽에 있어요. 여기 보면 아, 강아지 유치원도 여기에 있고, 또 이쪽 근교에 보면 요즘 좋은 카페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. 그리고 뭐 농촌 체험 아, 이런 것도 이루어지는 조용한 마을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집은 여긴데요. 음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돌담으로 되어 있는, 짜잔! 자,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, 네, 보일러실이고, 어, 우선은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쫙 들어와 보세요. 자, 어, 골목 안쪽으로 한쪽 들어온 집인데도 불구하고 어, 이쪽에 막힘이 없어요. 이 돌담이 마치 이 제주도에 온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별장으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이 볕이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쪽 그 돌담 건너편이 텃밭이기 때문에요. 어떤 그 사생활 이 침해 측면에서는 서로 서로 간섭이 없는 그런 위치가 됐습니다. 여기가 이제 안채고, 어, 본채고 여기가 이제 별채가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이 골목 안쪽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차장이 별로 없어요. 어, 제 생각에는 이쪽 담 쪽을 문을 내면 이쪽 또 이쪽 차가 한 두세 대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는 아, 집입니다. 제가 이 집을 먼저 사실 살짝 봤는데 아, 층고가 좀 낮아 보여가지고 아, 이거 좀 층고가 좀 낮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들어가니까 괜찮더라고요. 여기는 열세 평의 본채입니다. 들어오세요. 자, 우선 여기 이제 어, 신발장 요렇게 두셨고, 어, 요렇게 이 중문을 어, 나름 또 달아두셨어요. 여기 들어오면 이 목조주택의 어떤 그 느낌이 어, 확 납니다. 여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거실 겸 이제 주방, 여기 이제 화장실, 어, 이렇게 돼 있고, 보세요. 층고가 높아요. 이게 밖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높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붙박이. 아무래도 이제 이런 집들을 이렇게 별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불 같은 게 손님들 이불 이렇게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그냥, 어, 대놓고 붙박이. 이렇게 장들이 꽤, 어, 깨끗합니다. 자, 이렇게, 음, 약간 그 펜션에 온 것 같은, 어, 그런 느낌이 들죠. 여기에는 이제 창이, 어, 와, 보세요. 텃밭. 와, 보이죠? 아, 저는, 어, 진짜 그냥 드릴 말씀이 아니라 어, 내가 하고 싶은 집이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집은 뭐 사실 뭐, 어, 수리를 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고, 그리고 또 별장으로 쓰실 분들은 그냥 잠만 자실 분들은 그냥 청소만 하면 되는 정도이기 때문에, 어, 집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저는 이 공간이 좀 마음에 드는데 여기 이제 아궁이랑 아, 요런 이 텃밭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. 이 텃밭은, 어, 제 생각에는 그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빌려주는 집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가 그 법기수원지 근처이기 때문에 개발 제한구역입니다. 그런데 이제 제일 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카페는 이제 음식점, 뭐 이렇게 잔치국수 같은 거 파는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집들이나 어, 아니면은 뭐 숙박업 잘 알아보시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 제가 이 지역을 좀 알아보니까 약간 농촌 마을의 느낌이 있는데, 어, 로켓 배송이랑 로켓 프레시, 로켓 와우가 다 되는 지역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농촌의 이 한적함을 좀 즐기면서도 또 그 스마트한 우리 또, 어, 고도화된 선진 이 문명을 또 즐길 수 있는 그런, 어, 위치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는 이 별채. 사실 여기는 원룸형이라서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. 열 평 정도의 그냥 널찍한 공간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여기도 꽤 괜찮죠? 이거 보세요. 자, 이 창도 아주 크게 나 있고요. 뭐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이 손님들 오시게 되면 여기 이제 묵어도 충분할 것 같은, 뭐 간단한 음식 하실 수 있는 곳 있고, 여기에 화장실을 좀 깨끗하게 잘 해두셨어요. 이 비데까지 이렇게. 요 정도면 한, 한 스무 명까지는 잘 것 같지 않아요, 감독님? 그죠? <laughs> 그죠? 스무 명까지 아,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좀 오랜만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약간, 아, 좀 이렇게 좀 떨리는 것 같아요. 예. 자, 어쨌거나 오늘의 집 보셨습니다. 자, 오늘 <laughs> 그 집은요, 어, 양산시 동면 법기리에 있는 전원주택 오늘 함께 보셨습니다. 대지가 총 해서 한, 어, 제가 듣기로는 이제 백 평이라고 들었는데 여기 이제 보니까 백오, 백오 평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백 평이 조금 넘는 대지에, 어, 집이 두 채, 열세 평, 열 평 요렇게. 아, 그리고 텃밭이 굉장히 잘 가꾸어져 있고 집 관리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. 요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는요 이제, 어, 저희의 각오를 좀 말씀드리면서, 아, 이제 쉬지 않겠습니다. 감독님이 이제 그 사이에 결혼을 하셨어요. 그래서 <laughs> 돌아가고 싶어요. 어쨌거나 저희는 이제 좀 쉬지 않고 부지런히 여러분들께 좋은 매물 보여드리면서 저희 니사집에도 봄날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!